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덮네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더 넘치게 사랑을 받는 감사한 시간이었고 하나님이 여기 이 몽골 땅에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어, 좀 부족했던 신앙심이 채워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기는 부족한 환경에서 엄청 열심히 막 춤추고 예수님이랑 하나님 막 이제 찬송 올려드리는 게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내온 모든 시간을 허투루 쓰지, 쓰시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시간들을 정말 다 아낌없이 사용하셔서 은혜 가득한 풍성한 시간을 보낸 것 같이 깊이 느꼈습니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하나님과 동행, 동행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이 무엇인지 느끼는 정말 뜨겁게 느끼는 선교였습니다.
저는 이번 선교를 통해 사랑을 많이 받았고 또 많이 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기회가 된다면 또 다시 몽골로 선교로 오고 싶습니다.
친구들도 너무 잘 따라와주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순간들이 너무 잘 느껴졌어가지고 저한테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Oh, oh, oh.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어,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러 왔는데 오히려 아이들에게 더 많은 사랑과 은혜를 받아서 그것에 감사하고 이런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몽골 단기 선교를 통해서 만난 아이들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면서 좀 특별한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또 시간이 빨리 지나간 만큼 아쉬움도 많이 남지만 그 아쉬움을 또 미래를 위한, 미래를 기약할 수 있는 그런 발판으로 삼으시리라고, 하나님께서 삼으시리라고 생각도 하고 있어요.
오히려 선교를 통해서 받는 사랑이 더 컸던 것 같아서 감사함을 얻는 그런 선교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신앙심을 키우고 어, 몽골 아이들의 문화와 그런 언어를 같이 배우, 배워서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 다음에도 어, 몽골 단기 선교를 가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거기 있는 아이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는, 된다는 그런 기적을 경험한 것 같습니다.
몽골 단기 선교를 갔다 오면서 느꼈던 그 마음들을 단지 이 순간만 가지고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추후에도 평생 간직하면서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나는 영원히 춤추리. Oh, oh, oh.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Oh, oh, oh.